네, 안녕하세요. 다윗쌤입니다. 자, 오늘 같이 그 반주법을 배우기 전에 기초이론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기초이론은 뭐 별거 없고 음표의 구분, 그 다음에 뭐 마디의 구분, 그 다음에 악상 기호 같은 것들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음표를 먼저 알아볼게요. 자, 음표는 온음표, 이분음표, 사분음표 있는데 이걸 잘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배워볼 텐데, 자, 음표는 먼저 온음표가 기본이에요. 온음표는 온전한 하나의 음표란 뜻이죠. 온음표는 네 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 자, 온음표는 항상 모든 음표의 기준이 되는 음표예요. 그래서 이분음표, 사분음표, 팔분음표, 십육분음표의 기준이 되는 음표예요. 자, 이분음표 이름 보면 이름에 다 힌트들이 있어요. 자, 사분음표, 팔분음표 있는데, 자, 이분음표는 온음표를 이 등분했다는 얘기예요. 자, 온음표를 이 등분했으니까 네 박자가 반으로 나눠지면 두 박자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분음표는 온음표를 사 등분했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게 하니까 한 박자가 되겠죠. 자, 팔분음표는 마찬가지로 온음표를 여덟 등분했으니까 반 박자가 되는 거예요. 자, 십육분음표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일 박자, 반의 반 박자가 되겠죠. 음표에서, 온음표에서 꼬랑지가 하나 붙으니까 이분음표가 됐죠. 이분음표에서 머리가 검은색으로 색칠되니까 사분음표, 사분음표에서 꼬랑지, 긴 꼬랑지 생기니까 팔분음표. 이런 식으로 뭐 모양이 하나씩 바뀔 때마다 이름에 붙는 숫자는 두 배씩 늘어나죠. 자, 이름에 붙는 숫자가 두 배씩 늘어날 동안 어, 박자의 길이는 두 배씩 줄어들어요. 자, 요걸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주의해서 볼 거는 사분음표, 팔분음표 요거를 주의해서 한번 볼게요. 사분음표는 한 박자라는 거, 팔분음표는 반 박자라는 거. 자, 사분음표 두 개가 모이면 이 분음표가 되겠죠? 팔분음표 두 개가 모이면 사분음표 길이가 되겠죠. 자, 요걸 기억하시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박자표. 사분의 사 박자라는 얘기는 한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사분의 삼 박자는 한마디에 사분음표가 세 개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자, 그럼 마디가 무엇이냐? 밑에 보면 마디 줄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자, 요게 마디를 구분하는 줄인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마디라 그래요. 마디는 박자를 구분하는 단위예요. 박자를 구분하는 단위. 마디가 변경될 때마다 박자가 리셋이 되는 거예요. 자, 사분의 사 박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사분의 사 박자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 네 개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박자를 셌어요. 총 네 박자죠. 네 박. 자, 그 다음 마디 넘어가니까 또 박자가 리셋돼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원래대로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겠지만 마디가 구분이 돼서 박자가 리셋됐기 때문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사분의 삼 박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 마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박자를 세게 되는 겁니다. 자, 사분의 이 박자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두 개 들어가는 거겠죠? 그러면 하나, 둘 하고 마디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요 리듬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엄마 돼지 아기 돼지라는 곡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반주하게 되는 곡을 보면, 연습곡을 보면 옆에 요런 패턴들이 나와 있어요. 자, 이게 리듬 스트로크 패턴이라는 건데요. 리듬 스트로크 패턴, 자, 보시면 뭐 음표, 사분음표 같은데 꼬랑지가, 아니, 머리가 동그랗지 않고 이렇게 짝대기로 쭉쭉 그어져 있죠. 자, 이거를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리듬 스트로크 패턴. 자, 사실 요 짝대기 그려진 요 음표는 사분음표랑 똑같은 거예요. 사분음표 동그라미 색칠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짝대기 짝 그어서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자, 요거 팔분음표도 마찬가지로 팔분음표도 마찬가지로 짝대기 짝 그어서 표시하죠. 자, 근데 지금 보니까 요렇게 된 음표가 있네요. 요건 무슨 음표인가요? 자, 팔분음표 같이 이렇게 꼬랑지가 이렇게 있는, 길게 달려있는 요 음표들은 두 개 이상 연달아서 이렇게 있으면 꼬리끼리 묶어가지고 요렇게 표시를 해요. 요렇게. 그래서 요거는 팔분음표가 되는 거예요. 팔분음표, 팔분음표. 팔분음표 반박이었으니까 반박자짜리 두 개가 모여서 한 박이 되겠죠? 한 박. 자, 요거는 지금 십육 분음표인데 십육 분음표 두 개 있을 때는 꼬리 두 개를 묶어서 요렇게 표시를 해요. 제가 좀 더 크게 그려볼까요? 일단 지우고, 지우고 크게 그려볼게요.
자, 팔 분음표 두 개 있을 때는 꼬리끼리 묶어서 이렇게. 자, 십육 분음표 두 개 있을 때는 꼬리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요런 표시들이 있는데, 요런 표시들, 요런 표시들이 있는데, 요것들은 뭐냐면 리듬 스트로크를 어떻게 쳐주는지 스트로크 기호예요. 자, 요게 다운스트로크, 요게 upstroke예요. Downstroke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거겠죠? 자, 스트로크가 뜻이 때리다는 뜻이에요. 친, 치는 거. 자, 스트로크를 할 때 아래로 내려칠지 위로 올려칠지를 알려주는 거죠. 자, downstroke는 내려치고 upstroke는 올려치고. 자, 그럼 다시 앞에 곡으로 가서 보면, 자, 여기는 지금 downstroke로만 되어 있죠. 자, 이 리듬 패턴을, 이게 리듬 패턴이죠. 패턴은 반복된다는 뜻이죠. 이것을 각각의 마디에 적용해서 계속 반복해서 치면 반주가 되는 형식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자, 우리는 여기 지금 악보에 있는 토실토실아기 돼지에 있는 이 멜로디 음표들, 반주를 할 때는 요 음표들이 상관이 없어요. 기타랑은, 기타로는 이 음표들을 연주하지 않아요. 요것들을, 요것들은 다 노래 부를 때만 보시는 거고요. 반주하실 때는 요것만 보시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 첫, 처음 마디 A 코드죠. A 코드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마디도 A 코드죠. 또 하나, 둘, 셋, 넷 downstroke 네 박자 치시면 되고, E 코드 바꾸고 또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 그 다음 마디 하나, 둘, 셋, 넷 A 코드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E 코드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런 식으로 연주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런 뭐 악보들, 원래는 사실 뭐 여러분들이 악보를 보시게 되면 일반 뭐 통기타 교재나 이런 교재가 아닌 이상 요 리듬 스트로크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냥 악보만 이렇게 있는 거고, 내가 이 코드를 보고 어떤 리듬 스트로크 패턴으로 이 곡을 반주할지는 내가 스스로 정해서 하는 거예요. 하지만 배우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패턴들이 제시가 되겠죠. 이 패턴들을 마찬가지로 적용해서 때에 맞춰서 코드를 바꿔가면서 연주하면 반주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이론, 기초이론 너무 상식적인 거지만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 기초 이론들 다시 한번 쭉 정리 한번 해보시고 실습에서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